SNS에 올라온 글입니다. 아는 동네 형이 쉬는 날 집에서 속옷만 입고 뒹굴다가 집 앞에 나갈 슈퍼에 나갈 일이 생겼습니다. 입고 나갈 겉옷을 찾다가 바지가 없는 것입니다. 그래서 찾다가 자기가 입고 있는 트렁크 그 팬티를 보니까, 사각 팬티 있지 않습니까? 그걸 보니까 길이가 꽤 길고 디자인도 반바지 같아서 고민하다가 그걸 입고 슈퍼로 갔습니다. 그런데 슈퍼 아줌마가 눈치를 못 채더라는 것입니다. 용기를 내가지고 나온 김에 당구장도 갔다가 또 술도 한잔하고 밤늦게 집에 왔더니 엄마가 이렇게 말합니다. 너 빤스만 입고 다닌다고 슈퍼 아줌마가 걱정하더라. 신기한 일입니다. 남들은 다 아는데 자기만 모릅니다. 남들은 자기의 허물과 부족을 모를 것으로 생각을 합니다. 스스로 또 자기가 최고라고 생각합니다. 성경 잠언 30장 12절에 말씀하십니다. 스스로 깨끗한 자로 여기면서도 자신이 더러운 것을 씻지 아니한 무리가 있느니라. 여기 스스로라는 단어의 원래 뜻은 자신의 눈입니다. 영어 성경도 own eyes, 자신의 눈으로 번역합니다. 더러움이라는 단어는 오물, 배설물입니다. 해석을 해보면 사람들은 자기의 눈으로 자신을 보면 똥물을 뒤집어 쓰고 있는데도 자기는 깨끗하다고 생각한다는 것입니다. 사각 팬티를 입고 종일 돌아다니면서도 부끄러움을 못 느끼듯 스스로 자신을 살피고 진리를 깨닫는 일은 정말 어렵습니다. 개인 스스로도 그렇고요, 교회도 그렇고요. 뭐가 잘못됐는지, 지금 뭐가 문제인지, 지금 뭐가 더러운지, 어디를 고쳐야 되고 어디를 만져야 되는지 이걸 교회도 개인도 스스로는 잘 모르는 경우가 너무 많습니다. 바리새인들이 말씀을 몰라서 예수님께 책망을 받은 것이 아닙니다. 그들은 말씀을 지식으로는 너무도 잘 알았죠. 많은 양을 잘 알고 있었지만은 그 말씀을 레마로 받지를 못한 것입니다. 반면 세례 요한이 주님의 길을 예비할 수 있었던 것은 그가 광야에서 레마로 들려지는 하나님의 말씀에 귀 기울였기 때문입니다.
성경 누가복음 3장 2절에 안나스와 가야바가 대제사장으로 있을 때에 하나님의 말씀이 빈 들에서 사가랴의 아들 요한에게 임한지라. 여기서 빈 들에서 사가랴의 아들 요한에게 임한 말씀은 바로 레마입니다. 마음으로 깨달아지면서 들려오는 하나님의 말씀이 바로 레마입니다. 저는 지금까지 항상 못마땅해가지고 여기서도 몇 번 제가 이야기한 적이 있습니다만은 남녀관계, 부부관계입니다. 결혼 기념일이면은 혼자 결혼했습니까? 그런데 결혼 기념일이 되면은 여자 중심으로 여자에게 선물도 해야 되고 아내에게 선물도 해야 되고 남편은 아무것도 없고, 그리고 그날 또 맛있는 것도 여자가 좋아하는 거 사줘야 되고, 1년 중에 휴가를 가도 이 일은 여자만 했습니까? 그런데 여자 중심으로 여자가 가고 싶은 곳으로 휴가를 가야 되고 여자가 대접받는 쪽으로 결정을 하는 것입니다. 상당히 불합리하다. 공평하지 못하고 공의롭지 못하다. 그래서 남녀 관계도 give and take, 주는 것이 있으면 받고 받는 것도 주고 받고 그렇게 해야 되는데 왜 한쪽으로만 그렇게 하느냐. 상당히 제가 이해가 잘 안 됐어요. 그런데 오늘 주신 말씀을 보고는 제가 그동안 얼마나 잘못된 생각 속에서 살아왔는지, 그리고 제가 말씀을 얼마나 왜곡되게 해석을 하고 또 그래서 교인들에 대해서, 교회에 대해서, 인생에 대해서 얼마나 많은 오해가 있었는지 깨닫게 되었습니다. 주님은 본문 25절을 통해서 말씀하십니다. 남편들아, 아내 사랑하기를 그리스도께서 교회를 사랑하시고 자기를 교회를 위하여 자신을 주심과 같이 하라. 남편들이 아내 사랑하는데 어떻게 사랑하라는 것입니까? 그리스도께서 교회를 위하여 자신을 주심과 같이. 주님께서 교회를 사랑하시는데 자신을 주시는데, 근데 따지고 보니까 교회가 주님 앞에 뭐 받을 만한 것이 있었습니까? 잘한 것이 있었습니까? 깨끗한 것이 있었습니까? 인정받을 만한 것이 있었습니까? 그래서 주님께서 교회를 사랑하셨습니까? 교회는, 성도는 받을 만한 것이 아무것도 없습니다. 잘한 것이 아무것도 없습니다. 그런데 오히려 성경은 죄인 되었을 때, 알지도 못했을 때, 원수 되었을 때 하나님께서 그 교회를 위하여 자신을 내어주신 것 같이 사랑했다. 그래서 아내를 사랑할 때 어떻게 사랑하라는 거예요?
무슨 조건이 있어서, 잘한 것이 있어서 이웃을 사랑하라 할 때 그 이웃을 사랑하는데 그 사람이 뭘 잘해야지, 뭔가 조건을 채워야지 사랑하라, 이런 것이 아니에요. 어떻게 사랑해야 되는지 주님께서 친히 그 모범을 보여주셨다. 교회를 위하여 자신을 주심과 같이. 그렇죠? 신부가 결혼식 날, 결혼기념일 날 받을 만한 자격이 있고 공로가 있어서가 아닙니다. 휴가나 생일이나 무슨 자격이 있어서가 아닙니다. 아내이기에, 아내라는 이유로, 하나님이 짝지어주신 여자라는 이유로 사랑하라는 것입니다. 그 본보기를 누가 행했느냐? 예수 그리스도께서 행하셨습니다. 성도는 아무 자격이 없는데 주님께서 그 교회를 위하여, 성도를 위하여 자격이 있어서 사랑한 것이 아니라 없는데도, 부족한데도 모든 것을 쏟아 부어주셨고 사랑해 주신 것입니다. 무슨 이야기 하려고 합니까? 지금 주님께서 교회를 어떻게 여기시는지, 지금 주님께서 교회에 한 사람 한 사람, 저와 여러분을 어떻게 여기시고 어떻게 지금 인정하고 계시는지를 말씀하고 계시는 것입니다. 주님은 자기 앞에 영광스러운 교회를 세우사. 영광스러운 교회를 세우사. 잘해서가 아니고요, 완전해서가 아니고요, 자격이 있어서가 아니고요. 주님께서는 마귀의 일을 멸하시면서 티나 주름 잡힌 것이나 이런 것들이 없이 거룩하고 흠이 없게 하시는 작업을 해오셨고 지금도 하고 계신다는 말씀입니다. 주님께서는 성도가, 교회가 주님 앞에서 그렇게 영광스러운 교회, 티나 주름 잡힌 것이 없는 그런 존재들, 그런 실체들이 되기를 원하시고 부르셨고 주님은 지금도 사랑하고 계시는 것입니다. 창세기 21장과 26장에 보면 블레셋 왕 아비멜렉이 아브라함과 이삭을 각각 찾아와 가지고 각각 계약을 맺습니다. 그래서 그 계약의 내용은 이런 내용, 어떤 계약을 맺지 않은 거냐면, 우리 앞으로 잘 지내자, 그리고 나 좀 잘 봐달라, 함께하자 하는 내용인데, 어떤 말을 하면서요, 내가 보니까 여호와 하나님이 너와 함께하는 것을 내가 봤다.
여호와 하나님이 함께 하시니까 그 흉년에도 그 어려운 때도 너가 보호받고 너가 세움받고 영광스럽게 되더라. 그 여호와 하나님이 함께하는 너, 나도 너와 함께하고 싶다. 우리 계약을 맺자 하고 계약서를 내미는 것입니다. 우리 주님은 세상은 변하고 사람은 변해도 변하지 않습니다. 10년이 가고 50년이 가고 97년이 가고 100년이 가도요, 당신이 세우신 영광스러운 교회를 향한 주님의 마음은 변하지를 않습니다. 그래서 성경은 우리 주님에 대해서 신실하시다 말씀하신 것입니다. 그 신실하신 주님이 핏값으로 세운 이 교회를, 그리고 이 교회에 속한 한 사람 한 사람을 어떻게 사랑하시는지, 이것을 우리가 믿음으로 깨닫고 믿음 안에 설 때에 그 주님의 사랑을, 영광스러움을 누릴 수 있는 것입니다. 제가 지난 한 두 주간 동안 전에 제가 왜 그 말씀을 안 받겠습니까? 왜 그 말씀을 안 읽었겠습니까? 그런데 그 말씀이 저 인생 속에 들어와서 저를 뒤집어 놓은 거예요. 붙잡고 놓지를 않는 거예요. 계속 그 말씀에 사로잡혔어요. 시편 20편 7절 말씀입니다. 어떤 사람은 병거를, 어떤 사람은 말을 의지하나 우리는 여호와 우리 하나님을 자랑하리로다. 세상에 자랑하고 의지할 만한 권세가 있고 물질이 있고 자격이 있고 달란트가 있고 환경이 있지만, 그래서 사람들은 그걸 의지하고 그걸 자랑하나 우리는 여호와 우리 하나님을 자랑하리로다. 오늘 내 인생에 되어진 모든 일들은 하나님이 주셨기에 나는 이 일을, 이 결과를 자랑하는 것이 아니라 우리 하나님을 자랑합니다. 나는 이 주어진 어떤 것을 자랑한 것이 아니라 우리 하나님을 자랑합니다. 하나님은 오늘 또 당신 앞에 이 거룩한 교회를 세우시고 우리 한 사람 한 사람이, 그리고 우리 군산 신교회가 그 하나님을 자랑하기를 원하신 줄 믿습니다. 지금까지 역사나 어떤 환경이나 어떤 개인을 내세우고 자랑한 것이 아니라 지금까지도 그랬지만 앞으로도 끝까지 끝까지 하나님만을 자랑하는 주님 보시기에 영광스러운 교회가 되기를 원하시고 이 말씀 주신 줄 믿습니다.